자, 오늘 저는 무청 시래기를 준비를 해서 무청 시래기 된장찌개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시래기가 이렇게 보들보 좀 부드러워서 이렇게 센 거는 이렇게 껍질을 벗겨야 되지만 이거는 부드럽기 때문에 그냥 해도 되겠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무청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무시래기 된장찌개를 한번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준비된 시래기를 물기를 꼭 짜야 됩니다. 이렇게 물기를 꼭 짜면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물이, 물기가 없어야 양념을, 양념이 잘 빼기 때문에 물기를 이렇게 한번 꼭 짜주고, 자, 이거를 버리고, 이렇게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담아서 너무 잘라, 잘라 안 되지만 두 번 정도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를 만들기를 나중에 저, 다 해가지고 걸쳐 먹기가 딱 알맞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에 된장을 미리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스푼 반 정도 된장을 넣어가지고 고춧가루를 두 스푼 정도 넣고 이렇게 해서 미리 이렇게 조물조물 된장을 조물조물조물조물 이렇게 해서 된장의 간이 배이게 이렇게 조물조물, 이거는 좀 세게 조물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된 이제 시래기를 이렇게 된장에 이렇게 빼게 조물조물 했습니다. 이래 놓으면은 맛도 있고 음식이 맛도 있고 하기도 쉽고. 자, 이제 된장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아까 조물조물한 된장을 넣습니다. 냄비에 소태에 넣어서 다 넣고, 여기에 육수는 쌀뜨물이 들어갑니다. 쌀뜨물. 쌀뜨물.
이렇게 쌀뜨물이 잠길 정도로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쌀뜨물이 이게 시래기가 담길 정도로 이렇게 딱 닫고 이렇게 해서 자 끓여 오르면 야채 준비된 야채를 넣으면 됩니다. 야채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청양고추, 무, 무청 된장국에는 시래기 된장국에는 땡초가 넣어야 됩니다. 땡초. 이 청양고추 땡초 이게 칼칼하게 맛있게 해줍니다. 이래 마늘 이렇게 들어갑니다. 파, 고추, 마늘 이렇게 이제 나중에 끓어오르면 넣으면 됩니다. 자, 끓어오르면 넣겠습니다. 자, 이제 된장이 잘 끓고 있습니다. 이때 요즘 육수가 이렇게 잘 나옵니다. 육수를 넣겠습니다. 두 개. 이렇게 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끓고 있을 때 파, 준비된 파가 들어갑니다. 대파, 그리고 청양고추가 들어갑니다. 청양고추, 그리고 홍고추가 들어갑니다. 홍고추. 이렇게 끓이면 몸에도 좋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이래가 짤짤 짜박하게 짜박하게 이제 자꾸 이렇게 끓여주면 이 국물이 좋게 쫄아들면서 시래기가 부들부들해지기 때문에 먹기도 좋고 맛도 있고, 이거 뭐 한 가지만 있어도 밥 반찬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뭐가 들어가나 하면 마늘, 마늘이 들어갑니다. 마늘. 이러면 이제 다 된 겁니다. 이래가 이제 끓여가 먹으면 됩니다. 이제.
이런 거 포크도 해도 됩니다. 무청 시래기 된장찌개 이렇게 하면 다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좀 정도 끓이면 맛있게 됩니다. 양파가 마지막으로 이제 다 끓었을 때 양파가 들어갑니다. 다 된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떠먹으면 다른 반찬 필요 없고 먹고 나면 속도 편하고 너무 맛있는 한국 음식이죠. 저도 이, 이 반찬을 너무 좋아합니다. 엄마 생각하면서 먹는 반찬입니다. 어릴 때, 클 때 엄마 생각하면서 같이 먹었던 생각하면서 만들기도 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완성입니다.